이 선반 분해 조립은 이제 뭐 제 구독자님들은 이제 뭐 혼자서도 다 할 수 있지 않나. 이걸 처음부터 계속 보신 분들은 이제 선반 이런 거는 이제 이 선반 뭐 예를 들어서 NC 장비 같은 경우는 뭐 분해 조립할 게 뭐 물론 그것도 있지만은 이제 범용 선반에 비해서는 훨씬 기계적으로는 단순하죠. 그렇죠? NC 같은 경우는 이제 스크류하고 서보, 그 다음에 슬라이드 그런 것들로만 우선 뭐 LN 가이드, 볼 스크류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다 보니까 아무래도 단순할 수밖에 없어요. 단순한 게 정상이고 단순하자고 만든 기계가 NC니까. 근데 실제로 전기 쪽에 이제 파라미터가 날아가면 아주 골치 아파요. 여기 이제 기부도 한번 봐줘야 됩니다. 기부도. 드라이버가 어디 갔지? 잠깐만. 뒷판도 뜯어줘야 돼요. 초창기 때 이제 제가 기계 수리를 할 때, 초창기에 기계 수리를 할 때 기계적으로 잘 모르는 그런 것들도 많았고, 그 다음에 지금도 뭐 완전히 뭐 뭐랄까 잘하는 건 아니고 지금은 또 어설프게 지금 알고 있는 상태로 이제 제가 수리를 하지만은, 아무튼 기계 수리는 어쩌다가 제가 이걸 하게 했는지 그것도 모르겠어요. 우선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를 빼줘야 돼요. 빼가지고 다 청소를 싹 한번 해줘야 돼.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. 해줘야 돼.
하나, 이제는 빠질래나? 이게 안 나오는 이유가 있어요. 지금 이게 요 볼트 때문에 그래요. 볼트. 요 볼트 빼줘야 돼. 요 볼트, 요 볼트. 어우, 그래도 안 나오네. 그러면은 이제 요 볼트까지 빼줘야 돼. 어딨어? 아, 있어. 아유, 마이너스 드라이버 진짜. 이걸로 갑시다. 그리스 볼트. 그리스 볼트 때문에 안 나오나? 왜 안 나오지? 이건 아닌 것 같은데. 이유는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아, 빠진다. 아, 맞네. 그리스 볼트가 원인이었나? 아, 또 왜 안 나와? 아, 이제 이거 이 턱 때문에 그런가? <laughs> 이거는 아닐 것 같은데. 아, 또 왜 걸려 이거. 아우, 나온다, 나온다. 아유, 아유, 어우, 어우, 허리 좀 한 몇 바퀴 돌려주고. 아우, 이거 잠깐만. 이런 거 풀러놔야 돼. 이거 아주 위험해. 이거 핸들로 풀러버려. 핸들로 풀러버려. 이제 커트. 최대한 가볍게.
어우, 어우, 막 또 해놨네. 그 다음에, 아유, 그다음에 블록도 풀러. 가볍게 가볍게. 이게 약간 안 되는데, 이거 아까는 뭐 안 되지 않았나? 그 다음에 뭘 해야 될까? 이것도 풀어버려. 이것도 풀어버려. 됐어. 아이씨. 아우, 힘들어. 아유, 귀찮아. 그냥 들어. 어우, 어이구. 아이고. 요새는 이렇게 하면 이게 맞지. 또 안 얘기할 뻔했네. 이렇게 하고, 구리스가 아주 진하게 이렇게 잘 발라져 있네. 블럭은 여기 들어가는 거고.
그릇이 또 있어야 돼. 밥그릇이. 하도 우리는 뭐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하다 보니까 그릇이 없어. 잡스러운 거는 뭐 부품 같은 거 버리질 않으니까 그릇이 막 냄비에다가 이렇게 후라이팬에다가 식용유만 있으면 돼요, 우린. <laughs> 아이고, 이렇게 이제 돼 있고요. 원래 여기에다가 이제 오일을 채웠는데 이제는 구리스를 다 채우는구나. 바뀌었네요, 이제. 근데 왜 오일 채우지 않나? 언제부터 이거 그리스로 바뀌었냐? 이제 하다 보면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늘다 보니까 이제 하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늘어버렸어. 술이. 안 하면은 늘지를 않아요. 해야지 늘어요. 안 하고선 늘 수가 없어. 이제는 이제 요거를 이제 다 드러내야 돼요. 이걸 다 드러내야 됩니다. 근데 드러내기 전에 아우 좀 구리스 좀 닦아준 다음에. 어우 씨. 이렇게. 아우, 근데 솔로 요새 제 구독자님 중에서 스리랑카 분이 있어요. 스리랑카 샤말라라고. 샤말라 지금 보고 있나 모르겠네. 차말라. 한국에서 이제 일하는 다시 들어왔다고 그랬지? 외국인 분이신데 되게 착한 것 같더라고.
차말라 좋아요. 그 다음에 그리스는 그냥 이렇게 된 거 좀 교환을 해주죠. 그리스가 근데 뭐 이렇게 시커머냐? 이렇게 시커매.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영상을 이제 제 구독자님은 보고 있어요. 내가 뭘 하는지까지 다 보신 분들도 있더라고. 근데 다는 못 보지. 그 시간에 공부를 해야지. 어우, 이런 건 이게 좋을 수도 있나? 그래서 모르겠어요. 이게 하는 게 난지 안 하는 게 난지 저도 몰라요. 뭐 이유가 있겠죠. 아무래도 하는 게 좋으니까 했겠지만 난 모르겠어. 우선은 제가 이걸 뜯는 이유는 이제 베드에 이물질이 자꾸 너무 나와. 그래서 마음에 안 들어서 청소를 좀 하려고. 하루 정도 뜯으면 돼요. 뜯으면 되는데 저는 이제 오늘은 오전까지만 일하고 이제 퇴근이에요. 이거를 이제 드러내려면은 그렇지. 가느다란 전동 드라이버. 아이고. 이렇게 되고, 여기에도 이제 스냅 링 이게 키가 있어요. 스냅 ring이 아니고 모드볼트를 풀어줘야 돼. 이렇게 풀어주고 반대편에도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없죠? 그럼 이제 여기를 좀 더 갈아야 돼. 계속 드라이버다가 이게 갈아서 쓰니까 이제 가늘어지는 거예요. 이렇게 제껴줘. 이렇게. 어우, 안 제껴지네. 아우, 됐다. 이렇게. 여기도 하고, 이렇게. 어우, 시커매. 이렇게. 아이고. 드라이버. 이렇게 이제 요 나중에 놀 때 요걸 까먹으면은 조립이 잘못되니까 이제 여기 이제 밀핀으로 이제 이걸 하시려면 밀핀이 있어야 돼요. 밀핀을 준비해 주세요. 미는 핀, 밀핀이라고도 하고 금형핀이라고도 해요. 이제 여기는 이제 taper 핀인데 어디가 더 두꺼운지를 알아야 돼요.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땐 여기를 쳐야 돼요. 딱 봐도 요게 좀 크죠? 근데 너무 더러우면은 이제 헷갈리지.
여기가 큽니다. 이거는 여기가 크고요. 그럼 이제 좁은 데에서 넓은 데로 쳐야 되겠죠? 좁은 데에서 넓은 데로 치고, 그 다음 이거는 이제 여기에 요 부분에 또 렌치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또 그 스프링 핀이 있습니다. 그래서 둘 다 밀핀을 준비해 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하고, 이제 여기는 이제 그거 끝나게 되면 이제 요 부분을 이제 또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. 저는 밀핀을 하도 이제 이게 소모품이다 보니까 밀핀을 제가 막 그냥 많이 샀어요. 아주 그냥 많이 써가지고 이게 하다 보면은 막 날아가고 그래서 이렇게 쳐가지고 이렇게 이걸로 치면 될 것 같아요. 아우, 이렇게 망치로 딱 대고 이렇게 돌아가죠. 이게 떨어졌어요. 이제는 이 부분은 이제 다음번에는 요거 이제 요 부분을 치는데, 요거는 이제 처음에는 세게 치고, 어우, 한 번에 딱 들어가네. 이렇게, 어우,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아이고, 됐죠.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건데 좀 가는 걸로, 가는 핀을 준비해야 돼요. 스프링 핀을 칠 때는 되게 가느네. 요거면은 될 것 같은데, 요것도 두꺼울 수도 있고 가늘 수도 있고, 아, 요것도 되겠네. 이걸로 이거면 됩니다. 스프링 핀. 손으로 잡지 말고. 수리하는 거 보시면 아마 그냥 뭐 영화 한 편 보는 거 같을 수도 있어요, 진짜. 저도 이거 옆에 이거 어떤 사장님 수리할 때면은 막 그냥 계속 있고 싶어요. <laughs> 이렇게 계속 들어가네. 계속 들어가니까 계속 치면 되죠. 이렇게 됐어. 이제 여기 이제 스프링 핀이 여기 이렇게 있죠. 이렇게 쳐가지고 하고, 이게 이제 이런 정석을 무시하고 이제 막 하다 보면은 이제 막 여기서 막 구멍이 여기저기 나 있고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, 보니까. 그래서 그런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같은데? 딱 맞네. 그래가지고 이걸 풀어줘요. 우드 볼트 뺄 필요는 없습니다. 여기는 이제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으로 가야 돼요. 이 부분으로. 이 부분으로 가려면은 요게 필요해요. 이게 필요합니다. 이걸로 이거를 이제 돌려가지고 이제 빼주는데, 이렇게. 이제 이거를 이제 빼주기 전에 요 이제 여기서도 핀이 있어요. 핀이 있는데 스타팅 레버를 고정해주는 핀이에요. 이 부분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. 저도 이게 저라기보다는 이것도 아마 taper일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taper 방향을 봐줘야 돼. 구멍이 어디가 큰 건지 작은 건지. 후레쉬 아까 여기 있지 않았나? 아, 됐구나. 이거 너무 길면은 또 이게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영상을 잠깐 여기까지.